야, 양 좀 봐. 뭐야? 대박 났어. 대박 났어. 이게 완전 진짜 베스트 술안주거든? 바지락찜 매콤하게. 야! 메인이다! 짜자잔! 이게 바로 이스라엘 잉어회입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향어, 향어. 때깔 굉장히 좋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건술 참피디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같이 한잔 시리즈인데요. 이 년 전에 제가 향어회를 한번 먹었었는데 요거를 다시 한번 먹어달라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요. 민물회 좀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저희 동네에 있는 민물회 전문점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주문을 했고요. 요 회하고 요렇게 요렇게 그다음에 요 탕까지 해서 육만 원이에요. 그리고 요 바지락 찜은 제가 이만 이천 원 주고 따로 시켰고요. 어, 요렇게 해서 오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 이 이스라엘 잉어 향어죠. 이걸 굉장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스라엘 잉어 자체가 양식입니다. 그래서 웬만한 기생충이나 이런 데 거의 문제가 없고요. 이게 자체가 식용으로 개발된 거기 때문에 전문점에서 드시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완전히 전문으로 하는 데서 주문을 했기 때문에 걱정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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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요. 이 향어에 빠지신 분들은 진짜 매번은 아니지만 분기마다 이걸 찾게 돼요. 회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많이 찾는 회예요. 약간 수박향 같은 게 나거든요. 오늘의 술 있죠? 이 솔송주입니다. 요게 십삼 도짜리 술이네요. 인터넷에서 구매했고요. 팔천 원입니다. 자, 오! The Legendary Rice Wine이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영어로 전설의 막걸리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고요. 모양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국내산 백미로 만들고 누룩, 국내산 송순 농축액 육십 퍼센트 이렇게 들어갔고요. 삼백칠십오 밀리리터고요. 굉장히 좋은 술인 것 같죠? 십삼 도입니다. 먹어볼게요. 아. 자, 우리 녹진이 중에 방자 유기 장인이 있어요. 무형문화재가 있으셔가지고 그분이 저를 위해서 이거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가치를 매길 수는 없는 그런 잔이에요. 진짜 고귀한 잔입니다. 참, 참, 참! 아, 이거 맛있다. 진하지 않으면서 솔의 향이 은은하게 아주 살짝 나는데 약간 무겁다가도 뒤에 쑥 가라앉는 뭔가 굉장히 깔끔한 맛이네요. 그리고 이 쌀이 들어가가지고 이 감칠맛이 굉장히 좋아요. 초복, 중복, 말복대 요거 드시면 이 삼계탕이라든지 탕 요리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송순이 들어갔잖아요. 순한 부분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나는 것 같지 않고요. 깔끔한 느낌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립니다. 제가 해먹는 재주는 없어도 사먹는 재주가 있단 말이지. 제가 진짜 좋아하는 향어회 이런 느낌이에요. 향어, 향어. 때깔 굉장히 좋죠. 요거를 보통 이제 깻잎에다 먹는데 여기에서 이제 특제 소스를 이렇게 주거든요. 고추장 소스. 요거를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먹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듬뿍 찍어가지고 다 찍어서. 아, 흙냄새 하나도 안 나고 부드러우면서 사각사각해요. 그리고 끝에는 달달하고 비린내는 진짜 일도 안 납니다. 비린내도 없고 이게 약간 밀치랑 식감이 비슷해요. 아, 나 향어 너무 좋아해. 이렇게 듬뿍 향어 듬뿍 넣어가지고 특제 소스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자, 이런 느낌으로 탁 여기다가 향어회에다가 참, 참, 참. 음! 음! 바지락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야, 이거 맛있다. 자, 향어 매운탕입니다. 이 머리 보이시죠? 떠가지고 요거, 요거 이렇게 오는 거예요. 와, 향어 자체가 굉장히 기름진 생선이라 맑고 깔끔함 보다는 이 살에서 육수처럼 굉장히 진하면서 굉장히 기름진 느낌이에요. 와, 향어 백 점 만점에 구십 점입니다. 이거. 이 국물이 진짜 진국이에요. 걸쭉해가지고 너무 맛있어. 음. 요거 여기서 준 거 계란. 음. 오이도. 오이도 하니까 또 오이도 가고 싶네. 음. 짭짤하고 매콤해. 음. 아. 아. 이렇게 김치 넣고 향어 이렇게 듬뿍 초장 찍어서, 자, 이런 느낌으로. 음. 음. 참, 참, 참. 너 일로 와봐. 돈가스가 왜 나와 여기서? 현아야, 얘기 좀 하자. 방송 끄고. 돈가스가 왜 나오냐고 여기서. 어? 아니, 돈가스는 아니잖아.
어떻게 돈가스를 여기 어디다가 대입을 시켜? 돈가스를 어디에 돈가스를 놓냐고. 돈가스를 놓을 때 어디 있어요? 어디 돈가스가 여기서 나오냐고. 이 상황에서.
농담이고요. 장난칠라고. 아, 웃겼죠? 예, 웃겼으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생 살아가면서 참피디 채널 왔을 때 한 번만 웃으면 돼요. 그러면 제 모든 만족 다 하는 겁니다. 요거 소리 궁금하시죠? 제가 왜 비싼지 소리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참참참 가시고요. 참, 참, 참. 아, 잘 들어보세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소이니 우리 중생들은 일희일비하지 말고 애주가티비 보면서 혼술하십시오. <laughs> 이렇게 넣고 쌈장 넣고, 자, 진짜 다 넣었어. 이제 초장까지 넣었어. 오케이. 참, 참, 참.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것만에 사만 원에 팔아도 내가 먹을 것 같아. 와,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사각하면서 쫀득쫀득해요. 봐봐요. 소리가 물렁물렁이 아니라 뭔가 야채 씹는 듯이 사각사각하죠? 수박의 뒷부분을 먹는 약간 그런 사각함이 있어요. 지금까지 먹었던 술 중에 가장 맛있는 술은 내가 얘기했잖아. 와이프 입술. 뭐 여러분들이 이제 아재 개그 하시겠지만 나중에 여러분들도 나이 먹으면 나랑 똑같아져. 제 채널의 모티브가 변화는 있지만 변함없이 하겠다. 이게 제 채널의 모티브인 거 다 아시죠? 변화 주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그래야 이, 이 유튜브 세계에 살아남으니까 그렇게 더 변함없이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참피디님 영상 보는데 재미가 있었는데 오늘 너무 우울하네요. 삶이 즐거운 삶이고 싶어요. 우리 혜민님, 한 삼 년 뒤에 나는 어떨까 이런 거 생각해보면 그렇게 지금이 걱정될 일이 아니더라고. 어차피 다 해결되더라고. 그래서 걱정 안 하려고 나는. 근데 우리는 맨날 이렇게 걱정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제 생각을 바꿨어요. 걱정 그만하려고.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보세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이제 편하더라고. 심지어 제가 지금 마흔인데 서른다섯 살이랑 일곱 살에 심각하게 고민했던 것들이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딴 걸 고민하고 앉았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고민하지 말고 그냥 몸으로 때우자, 실천을 하자 이런 생각을 했어. 고민할 시간에 한 잔 더 하는 게 낫다. 어쩜 저렇게 정답만 얘기하냐. 자, 여러분들은 고민할 시간에 한 잔 하십시오. 그게 낫습니다. 참, 참, 참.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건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시작한 게 아니라 제가 혼술하면서 술 친구가 필요했고 내가 이 채널을 통해서 발전하고 또 하나의 이런 인연이 생기고 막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지금이 너무 행복해요. 저 같은 아저씨를 이렇게 봐주신다는 것도 되게 고맙고 그래요. 제가 뭐라고 이렇게 천 명 넘게 이렇게 월요일 날 열한 시 이십 분에 와주셨겠습니까? 진짜 고맙지. 형님은 처음 행복을 언제 느꼈냐고. 어, 그 행복이라는 것에 가치가 잘 없어요. 뭐가 더 행복한 건지 뭐가 행복인지 잘 몰라요. 그냥 그때그때 약간 즐기고 있어서 뭐가 뭘 해야 행복하다 이런 거는 꿈일 뿐이지 않나. 특별히 뭔가 이게 내가 어디 나가야지 행복하고 이런 거는 그게 큰 의미가 있나. 이렇게 소소하게 살면서 작은 행복들이 중요한 거지, 뭔가 한 발 한 발의 행복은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 왜냐면 현자 타임 와요. 한 번에 큰 행복을 안 누리다가 갑자기 행복을 크게 누리잖아요? 그럼 그 뒤에 공허함이 반드시 따른다고. 산이 높으면 골이 깊듯이 그렇게 따르기 때문에 저는 그런 행복은 별로 원하지 않습니다. 깨알 행복 이런 게 더 오히려 오래가는 행복이다. 행복도 행복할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하는 거죠.
행복을 언젠간 행복하겠지 하면서 몰아서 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내 삶에서 행복을 조금씩 조금씩 찾아 나가지 않으면 그 상황이 와도 또 내가 행복하지 않아요. 왜냐면 행복은 뭔가 모아서 터트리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순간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는 것 자체가 행복한 거지. 와이프 보여주세요. 싫은데? 싫은데 싫은데 얼마 줄 건데? 오늘 술 세게 술 한 번만 더 먹을까? 오늘? 사장님?
예.
제 킵해놓은 거 있죠?
예.
그거 딱 한 번만 더 주세요. 딱 킵해놓은 거. <laughs> 안경테가 되게 귀엽다고? 그렇습니까? 뿌직뿌직. 하, 이러면 안 되는데 나 혼자 짝사랑하는 것 같아. 난 녹진이들이 너무 좋아. 좋아. 잉어가 쳐다본다고. 새끼야 이거 버르장머리가 없네 이거. 자 임마. 마음의 소리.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가나다라마바사 아자차파 하하하. 인생은 한 번뿐, 너무 고뇌하지 말고 애주가티비 보면서 혼술하십시오.
여기까지.
순댓국, 콩나물국, 선지해장국, 우린 국밥주, 소머리국, 돼지국밥보다 참피디가 좋아하는 대한민국. 순댓국, 콩나물국, 선지해장국, 우린 국.